네. 일단은 제 생각을 얘기하면 어, 에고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는 참 많이 하는데 어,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에고 얘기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에고 얘기하니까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싶은데, 원장님이 어제 얘기했듯이 어떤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막 이렇게 저렇게 사람에 따라 다르게는 하지만 똑같은 얘기를 한다고 했었어요. 그죠? 예, 그렇듯이 에고에 대해서도 똑같은데, 예전에 한번 제가 강의한 적이 있었는데, 예, 아무 문제 없는 것을 문제로 만드는 게 에고거든요. 사실은. 그러면 원장님이 이제 강의 중에 그런 얘기들을 했어요. 에고는 문제 만드는 걸 좋아한다. 근데 그것이 예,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냐가 중요하지 않다. 가령 이제 어떤 사람이 막 힘들다고 하면서 사실은 그 힘든 것을 놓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힘들다고 말은 하면서. 그렇듯이 에고라는 것은 뭔가 항상 어, 이거냐 저거냐의 어떤 걸 잡아야 된다. 음, 그 이원론에는 항상 이것이 있어 저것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뭔가를 잡아야 돼요. 가령 종을 이렇게 보이면 어, 보통은 이것과 이것이 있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사람들은 이거면 이걸 붙잡으려고 해요. 또 어떤 사람은 이거면 이걸 붙잡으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이걸 붙잡고 있을 때에는 야로 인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만 있기 때문에. 또 이걸 붙잡고 있을 때에는 또 이거 모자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항상 어떤 고통이 발생을 하는 건데,
음, thank you. <laughs> 이거 지금 해도 되나? 아.
그래서 에고라는 것은 어, 그냥 문제 없음 자리로 들어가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가령 이제 아까 떠오른 게 어떤 거냐면, 예전에 이제 제가 엄청나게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어떤 힘든 상태였냐면 너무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무기력해져 가지고 아무것도 이게 손에 이렇게 잡히지가 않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장님은 나하고 반대로 굉장히 정리정돈이며 이렇게 막 깔끔하단 말이야. 그러면 그 깔끔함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이제 제가 못마땅하니까 계속 뭐라 한단 말이에요. 이제 게으르다, 어? 게으르다. 근데 제가 쟤를 생각해도 게으른 게 맞는 거예요. 맞고 안 맞고 문제가 아니라 보여지니까 말이 맞, 맞으니까 맞으니까 내가 뭔가 나를 말할 것도 없고 어 그냥 그 무기력 속에 계속 이렇게 젖어 들어가다가 어느 날 이제 그 게으름이 게으름이 문제가 안 돼버린 거예요. 어, 나는 게으를 때보다 안 게으를 때도 있고 게으를 때도 있을 뿐인데 왜 지금 나는 이렇게 게으르다는 말을 반복 이렇게 지금 막 꽂히면서 이렇게 아파하는가. 그러면서 확 이제 이렇게 저를 에너지를 세웠던 적이 이제 그때거든요. 어, 난 게으른 사람도 아니고 안 게, 게으르지 않, 아, 부지런한 사람도 아니다. 그냥 나는 나다. 이제 이렇게 선언했을 때가 내가 나로서 이제 그런 분별이 떨어진 자리인데, 결국 그 무-, 나는 문제 없음, 문제 없음, no problem이라는 건 항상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이게 아까 영사님 얘기했듯이 분별, 분별에 치우치게 되면 우리는 이 에고가 작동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에고, 에고 이렇게 말은 많이 하지만 가령 어, 담화가 좋아진 계기는 자기 스스로에 대한 막 비난이나 이런 것들을 그치면서부터였거든요, 사실은. 음. 담화가 좋아지기 시작한 게. 그 전에 엄청나게 뭔가 더 하려고 했고 더 노력하려고 했고 이제 이렇게 했었었는데도 이게 더 무기력해지는 거야. 왜냐하면 더 하려고 했을 때에는 못했을 때 자기를 가만 못 놔두는 이 어떤 그 심어진 게 있어요. 어, 사회의 어떤 그런 에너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건 내가 안, 느끼고 안 느끼고 문제가 아니야. 그냥 남들이 다 그렇게 말해. 아까 그 재범이도 했듯이, 아, 나는 내 눈에 대해서 별로 문제 있어, 있게 생각 안 해봤는데 누가 문, 눈에 대해 얘기한단 말이야. 네 눈 좀 똑바로 떠야 될 것 같다라든지 하면, 말은 아, 눈 똑바로 뜨는 게 별로 좋은 건 아니야 말은 하지만 자기 안에서 이제 이게 가동을 해요. 아, 그럼 내가 뭐가 좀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문제 있나부터 막 이런. 근데 만약에 거기서 자기가 그 문제 없음을 진짜 이렇게 온전히 자기한테 해주면, 예, 자기는 그냥 온전한 거거든요. 근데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온전하게 못 놔둔다. 가령 이제 홍이도 집에서 힘들었던 일이 있었으면 그건 그 순간 그게 그냥 다 그냥 그 순간 그냥 그거야. 근데 그렇게 했는 나를 이제 내가 너무 온전히 못 놔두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내가 거기서 그걸 온전히 놔두면 분별이 없지. 그럼 나는 문제없는 사람이 된단 말이야.
이런 것처럼 어, 현정 씨도 지금 계속 자기로서 못 있는 이유는 분별을 하면, 분별에 의해서 문제 있음으로 계속. 근데 이 문제 있음에는 아무리 더더 그 문제를 없애려고 해봤자 문제 없음으로 가지는 게 아니라 더 문제 있음으로 가지거든요. 그래서 어, 자기, 그래서 이건 또 하나는 그러면 아, 지금 나한테 든 이것이 뭐 맞느냐? 이 문제도 아니에요. 가령 나의 피해의식이 어떤 사람을 그렇게 했다고 해서 문제없이 보라고 해서 자기 그게 옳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상황을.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쉬운 말일 수도 있는데 쉬운지 어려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문제없음 그 자리로 들어가 버리면 그게 이제 그 안에 그게와 이 에고와 이것이 하나 될 수 있는 자리. 왜냐하면 에고가 옳은 것도 아니고 이 본질이 옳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게 이것이 있어서 이게 있고 이것이 있어 이게 있을 뿐이에요. 이것처럼. 이걸 에고다 치면 이게 본질이야. 그럼 이 두 개가 있어야 이렇게 소리가 반응이 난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와 같은 거거든요. 에고라는 것은. 근데 이것을 이렇게 같이 안 보고 이건 좋은 거, 이건 안 좋은 거 이렇게 문제를 나누는 이것이 이제 모든 삶의 문제다. 그래서 우리는 벗어나기가 이게 진짜 쉽지가 않다. 그러면 이제 예슬이가 예전에 생각에서 떨어졌을 때 사실은 이것이 내려졌던 거지. 이런 분별이 옳고 그름이 없이, 그지? 그냥 어, 아무 문제 없음을 본 거야.
음.
<laughs> 뭐야?
잘했다고.